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아빠 생일을 생일 축하합니다. 소원을 빌을게요.
네. 망고.
보자. 어디에서 샀어요, 그거?
이거 빵집에서 샀지요.
오, 그렇구나. 홈플러스 아니에요?
홈플러스 <laughs> 아니고 성심당.
김당.
맛, 망고 맛있어, 지야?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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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뭐가, 뭐가 묻어 있는데요, 엄마? 찐득찐득하게 뭐, 뭐가 묻어 어.
망고 소스가 묻어있어?
망고
우와.
기계. 와! 와!
우와.
카이!
우와.
우와.
어떻게 잘라야 될지 모르겠다.
무너질 것 같아요, 케이크.
수저로 그냥 퍼서 줘야겠다.